안녕하세요. 네, 장구난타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아, 올해의 마지막 수업이 되겠죠. 올해의 마지막 수업 이십사 회차입니다. 아, 올 가을, 지금 가을 끝자락인데요. 아, 올 겨울에 또 이 코로나, 코로나가 얼마나 또 극성을 부릴지 사실 참 염려스럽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 어, 그 개인 위생 철저히 지키셔가지고, 어, 코로나로부터, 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아, 저희가 그 마스크를 쓰고 손 씻기를 굉장히 철저히 하잖아요. 아, 마스크가 곧 백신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요새 광고에 보면은 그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마스크만 철저히 쓰고 외출을 하실 때라든지 누구를 잠깐이라도 만날 때 마스크를 쓰는 것이 곧 내가 백신을 막 맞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만큼 중요하답니다. 그러니까 아, 외출할 때 반드시 마스크 꼭 챙겨 쓰시고, 어, 외출 나갔다 오시면은 손 씻기 반드시 하시고, 이런 수칙만, 어, 개인 위생 수칙만 잘 지켜도 우리가 코로나로부터 좀 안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요새 무섭더라고요. 자, 그런, 어, 염려는, 아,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 개인적으로 많이 좀, 어, 철저히 위생 관련 철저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늘은 마지막 수업, 이십사 회차 마지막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구난타, 굿거리 장단, 태평가, 기본 장단 아시죠? 어, 그거 들어가기 전에 개, 어, 어, 뭐야, 기초, 기초 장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채 끝으로 떨림을 네 번 주는 걸 다라라라고 하죠. 다라라라, 다라라라, 다라라라. 네. 그 다음에 팔 번에 다라, 다라, 다라. 네. 그 다음 구 번. 기덕, 기덕, 기덕. 땡겨서 치는 거 아시죠? 네. 기덕의 겹장구. 네. 마지막으로 다, 다, 다. 네. 이렇게 해서 아, 기초장단 중에 어, 저, 어, 잘 안 되거나 자주 나오는 부분 다섯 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태평가 구음을 하면서 한번 어, 일 번부터 사 번 표까지 일 절이죠. 일 번부터 사 번 표 일 절만 한번 구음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면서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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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동, 동, 딱, 동, 동, 통, 통, 따라라, 통, 타, 통, 타, 통, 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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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통, 타, 화이트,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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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통, 따라라, 통, 통, 타, 통, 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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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자, 이렇게 해서 어, 장구난타 태평가 일 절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 태평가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거 아시죠? 여기 반복해서 네 번을 하면 태평가 한 작품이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 음향을 틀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장구난타 어, 굿거리 장단 어, 태평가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십오야, 십오야 어, 일, 이 표까지 다 마무리했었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어, 훑어보고 음향을 틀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태평가와 십오야가 두 작품이 만나서 한 작품을 이루는 거죠. 두 곡이 한 세트가 돼서 공연할 때는 이 두 곡을 하면은 딱 공연할 때 어, 시, 시간이 맞아요. 공연 시간하고. 그래서 어, 굿거리 장단과 가요장단 이렇게 두 곡을 준비하는 겁니다. 자, 그럼 십오야 일 번표, 이 번표를 한번 구음으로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음향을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준비는 크로스, 그죠? 자, 준비하고 하이! 하이! 까지가 일 번표라고 그랬죠. 자, 일 번표, 십오야 일 번표를 했는데 전주 들어가고 어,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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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그 다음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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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라 쿵딱 쿵딱 쿵딱으로 끝나는 게 십오야 일 번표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표를 들어가면 쿵, 쿵, 따, 쿵이 되죠. 쿵, 쿵, 따, 따, 쿵. 그 다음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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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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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이렇게 해서 세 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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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으따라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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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쿵 쿵따 따 쿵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반복적인 거고 쿵딱 쿵딱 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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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딱은 오른쪽으로 옮겨오면서 치는 거고 쿵딱 쿵딱은 제자리에서 치는 거고 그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 번 편은 많이 하셨으니까 됐고 이 번 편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십오야가 일 절이 끝난 거죠. 자, 그러면 음향을 한번 틀어놓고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설레는 마음마다 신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라고 내 사랑이 노래 떡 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쁨이라고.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설레는 마음마다 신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라고 내 사랑이 노래 떡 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쁨이라고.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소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똑같은 소리 저 소리 둥둥 이쁨이다. 십오야 갈고 둥둥 다리 둥실둥실둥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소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똑같은 소리 저 소리 둥둥 이쁨이다. 둥둥 이쁨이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십오야를 아, 끝에까지 한 작품을 마무리를 한 거죠. 정신이 막 없죠. 너무 빨라가지고. 그런데 아, 이게 익숙하게 장단이 익숙하게 쳐지게 되면은 아, 신나면서 오히려 단순한 그런 장단이라 아, 재밌을 겁니다. 지금 처음이라 어, 바쁘게 치니까 정신이 없을 텐데. 그리고 맨 처음에 딴딴딴 요거는요. 처음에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음악이 나올 땐 딴딴딴 따다단딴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딴딴딴 따다단딴 그 다음 딴딴딴 따다단딴 하고 요것이 이제 전주 맨 처음에 하는 거고요. 어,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딴딴딴 요거는 간주로 들어갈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음악 나오기 전에는 준비하고 있다가 준비하고 있다가 딴딴딴 따다단딴 오른쪽 딴딴딴 따다단딴 왼쪽 딴딴딴 따다단딴 하고 피아니시모 아, 여리게 하고 본절에 들어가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맨 처음에 했던 이렇게 딴딴딴 하고 딱 치는 거, 이거는 이제 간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거는 뭐 사실 바뀌어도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들어간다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오랫동안 어, 올해 한 해 동영상으로 수업을 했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댁에서 유튜브 보시면서 많이들 따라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자주 유튜브를 잘 안 보게 되죠. 근데 일부러라도 한번 들여다보시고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기도 하고 이러면서 아, 스트레스를 좀 발산시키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십사 회 아, 올해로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